200바트 안 해요. 집까지 데려다 주는데. 그쵸. 응, 뭐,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돈 버니까 사긴 하지만.
뭐 좀 먹어야 되겠는데요? 뭘 먹지? 청귤 주스네요. 청귤 주스. 이거 신기하네요. 오렌지 주스인 줄 알았더니. Thank you. 먹거리에 살짝 흥미를 잃었는데요. 로띠를 먹으러 왔어요. 완전 두툼하게. 깜짝 놀랐네. 맛있을 것 같아. 이거는 근데 뭘까요? 치즈 가루인 줄 알았는데 치즈 가루 같은 건가?
아까 등불 보는 데서 구독자분을 또 만났어요. 치앙마이 영상에서 저를 아셨다고 하더라고요. 연유를 뿌려 먹어야 되네. 운동하러 1층 헬스장에 갈까 싶어요. 운동하고 올게요. 운동 끝나고 숙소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너무 뽀송한데 운동 안 한 느낌인데? <laughs> 너무 설렁하게 운동했나 봐요. 치앙마이 와가지고 처음 웨이팅 해보는 것 같아요. 곱창 구이를 시켰거든요. 이거는 약간 장조림 같네요. 이게 유명한 게 숯불향이 나고 바로 구워져서 그런 건가 봐요. 저는 곱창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거 엄청 맛있어 보인다. 그죠?
아직 한 입도 먹지 않았지만 얼음 한가득. 이제 자막을 써야 됩니다. 영상에 자막을 쓰고 오겠습니다. 수박이랑 파인애플 사가지고 가게요. 오케이. 이거 직접 만드시나 봐요.
สวัสดีค่ะ
귀엽다. 진짜 이고지고. 오늘 숙소 들어오는 길이 너무 험난했어요. 저 맨날 30%로 시켰는데도 달았거든요? 보니까 연유 같은 거를 한 4바퀴인가 5바퀴를 둘러주시더라고요. 저는 레시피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나 봐요. 원래 빵을 사려고 했던 계획은 없었는데 어떤 분이 이걸 <laughs> 사고 계시는데 순식간에 오, 저거 진짜 맛있겠다 이러면서 무의식중에 저거 산 거 있죠. 치즈 어쩌고였거든요? 이건 약간 피자빵 스타일인 것 같더라고요. 1위라서 샀어요. 사기당했다. 전체가 크림인 줄 알았는데 전체가 크림이 아니고 크림이 중간에 샌딩되어 있어요. 어허이. 치즈 크림. 익숙한 맛. 케첩은 없고 마요네즈만 있는 스타일이에요. 이게 그 빵집의 1위더라고요. 감자 무스가 들어있어요. 맛있네, 맛있어.
이번 수영장도 이용 안 할 것 같긴 해요. 여기 보면 저 위에서부터 내려온 물이 수영장으로 다 떨어지고 있어요.
No sugar.
아, no sugar.
อันนี้ยังไม่หวานค่ะ 55 ครับ
환전하러 왔어요. 여기는 마야몰 3층입니다. 마야몰 안에 있는 은행을 환전하러 갔는데 환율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딴 데 한번 가보려고요. 님만해민 쪽에 환전소가 문을 다 닫았나 봐요. 환전할 곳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숙소 와서 이거 카드 들고 다시 돈을 뽑으러 갑니다. 마야몰 3층에 여기서 뽑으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선택해가지고 카드 넣고 금액 설정해서 뽑으면 되거든요. 어렵지 않아요. 왔다 갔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시 밖에 나가서 밥 먹을 힘이 없어요. 싱거버거. 치앙마이는 콘슬로가 진짜 맛있어요. 당근이 진짜 많긴 하거든요. 근데도 맛있어요. 우와. 이렇게 얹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ที่ร้านต้องสั่งครั้งเลยนะลูกนะไม่ได้สั่งเดลิเวอรี่ไม่ได้อะไรนะ แล้วหนูสั่ง KF เซ็นเดอร์เบอร์เกอร์นะลูก
진짜 신기한 게 징거버거랑 햄버거 몇 개 없어요. 진짜 다 치킨. 오기 전에 혼자 알아서 잘하겠지라고 생각은 있긴 있었거든요. 근데 약간 뭔가 멍해질 때가 있잖아요. 문제가 터졌을 때. 그때 조금 아, 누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들긴 해요. 찍찍아, 잘 있니? 밥 먹을 때 특히 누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진짜 간절해. 혼자 있으니까 밥도 대충 먹고 지금 막 고기 뷔페라든지 뭐 샤브샤브집이라든지 막 약간 같이 먹어야지 맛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걸 하나도 못 즐기는 느낌? 방금 구워져가지고 버터 향이 장난 아니네요. 아, 맛있어.
부쩍 요즘 빵을 많이 먹는 것 같아요. 현지 매장 가면 볶음면, 볶음밥 이런 거가 진짜 많거든요. 그게 질린 거죠. 그게 질리면서 빵을 계속 먹게 되고 있는 거예요. 알고 보면 저 빵 진짜 좋아하는데 아니라고 부정했던 거 아닐까요? 심지어 엄마보다 아빠가 빵돌이에요. 나는 아빠를 닮은 사람인데 엄마 말로는 저 아빠 100% 빼박이라 했거든요. 그럼 저도 빵순이었던 거 아닐까요? 짜파게티가 할인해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치앙마이 공항 근처에 나이키 팩토리 스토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키 쇼핑을 하러 갑니다. 일단 볼트를 잡고, 볼트가 언제 올지 몰라가지고 좀 안에서 잡고 나가는 게 방법이에요, 나름. 여기 생각보다 크네요. 먹을 게 한 가지 비싸. 밥을 먹을까요? 이거 뭐예요? 이거 바나나 구워가지고 파시는 거더라고요. 이렇게 반찬 가게로 골라 먹을 수도 있어요. 이건 아직 안 먹어봤는데 족발덮밥. 이거 먹어볼까요? 이것도 궁금하긴 하다. 한 바퀴 돌았는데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안 먹어본 걸 먹어봅시다. 이것도 한국 분들이 되게 많이 드세요. 이런 느낌 나는 고기거든요. 그냥 돼지갈비맛 느낌이에요. 요거 옆에서 퍼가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비계 잘 못 먹어가지고 비계 빼고 달라고 했거든요. 함박향이 나고 우리나라 족발 맛이네요. 그러네. 그래요.
계란이 약간 가짜 같은 색깔이에요. 왜 이렇게 주황 색깔이지? 2층에 오면 여기 바로 있네요. 여기로 가야 돼요. 이게 22,000원 정도예요. 위에 티셔츠. 이거 기본적인 거라서 잘 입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M 사이즈밖에 없어가지고 살짝 고민하고 있어요. 티 4개, 레깅스 하나 사가지고 3,000밧 정도 나왔어요. 11만 6,000원? 나이키만 쇼핑해가지고 볼트 불러서 산티탐으로 넘어가려고요. 저번에 한번 택시 타고 산티탐 지나갔는데 진짜 로컬 분위기인 거예요. 오, 살기 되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 5번째 숙소는 산티탐으로 살짝 고민 중이어가지고 오늘 한번 가보려고요. 엄청 엄청 유명한 카페라고 와봤어요. 여기. 제가 첫 손님이에요. 요렇게 생긴 걸로 샤브샤브로 해먹는 거거든요. 한 접시당 19바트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국물 안에 이런 이파리 같은 게 들어있어가지고 일단 뺐거든요. 저는 이제 마늘이랑 고추 넣고 딱 봐도 고기가 작아 보여가지고 하나 바로 또 시켰어요. 물이 진짜 천천히 끓네요.
20분 만에 끓기 시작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똑같이 할 속도긴 하네. 국물은 베이스가 다 똑같아요. 내가 뭘 넣는 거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메뉴를 잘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닷대복을 선택하겠어요. 뚜껑을 닫아놔야지 그나마 빨리 익겠더라고요. 고기를 더 추가할까 싶어요. 양이 되게 적거든요. 엄청 맛집은 아니고 그냥 저렴한 가격에 한 번쯤 먹어볼 만한 맛집이다. 원님만의 화이트 마켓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잠시 왔는데 조금 조금 다르네요. 음식도 그렇고 물건도 그렇고 조금 조금 매일 달라지나 봐요. 이걸 직접 만들고 계세요. 대단하시다. 이거 되게 맛있어요. 코코넛 향이 되게 강하네요. 이거 티도 선물로 많이 사가신대요. 원님만의 이렇게 one day class도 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Dreams will never die.
Which was perfect with the mustard. At least one of them.
I can send you AirDrop.
Yeah, how do I airdrop? I'm an old fart who doesn't know how.
여기서 마사지를 받고 이제 숙소 가려고요. 댓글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영어를 못하는데 해외여행을 혼자 할 수 있냐. 저도 하는데요. <laughs> 저도 영어 진짜 못해요. ABCD밖에 몰라요. 근데도 오면 눈치와 느낌과 상황에 따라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상대방도 영어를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저도 잘하는 거 아니고 쌤쌤인 거죠. 나는 햄버거를 먹으러 왔지. 숙소 가서 어서 먹고 짐을 싸야 돼요.